오늘은 살짝 여성스러운 오피스룩을 입어줬습니다. 자켓은 노란 색깔 트위드 자켓을 입어줬고요. 아래에는 머메이드 라인의 스커트를 이렇게 매치해주었습니다. 트위드 자켓 자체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 신발은 아주 기본템인 트렐리스 아이비 펌프스 요걸 딱 매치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어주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관련해서 뭐 지금 다른 좀 유명한 유튜버들이 받고 있는 <laughs>
본인이 좋아하는
어깨를 나란히 하는.
맨 위에 있네요.
아, 맨 위에 있는 화이노 트리.
제일 먼저 검색했어.
침착맨이 있어야 돼요.
네.
나 그리고 곽튜브가 등록을 지금 안 받아가지고 그거를 짚고 넘어가면은 그래서 내려고.
채널명이 뭐야?
나 내 이름인데
차이린
아, 차이린?
뭐 랄프로렌처럼 그냥 내래. 그래서 내려고.
랄프로렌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laughs> 안녕하세요. 차혜린 변리사입니다. 제가 보통 하는 일이 고객 미팅, 평가위원 심사, 발표 이런 오피셜한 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일주일의 대부분을 오피스 룩을 입고 출근을 하고 있어요. 또 오피스 룩을 입게 되면은 그에 어울리는 구두를 신고 출근을 하게 되는데요. 어렸을 때야 싼 구두 사서 발 아파도 한 시즌 딱 신고 버리고 신고 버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삼십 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 발이 아픈 거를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발이 아프지 않으면서도 오피스 룩에 어울리는 우아하고 오래 신을 수 있는 그런 구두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신상 구두 브랜드인 트렐리스에서 저에게 협업 요청을 주셔서 제가 이 트렐리스 제품을 신어봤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신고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써보고 괜찮은 제품 아니면 광고 안 하는 거 아시죠? 이 브랜드는 오피스 룩에 어울리는 디자인의 가죽 구두 브랜드입니다. 트렐리스에서 정말 다양한 라인업을 보내주셨어요. 받자마자 든 생각이 구두에 이 옷, 이 룩 매치하면은 너무 우아하겠다. 이 구두에 그 정장 입으면은 너무 프로페셔널해 보이겠다. 이런 스타일 영감이 엄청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구두를 받고 오피스 룩 쇼핑을 엄청 했습니다. <laughs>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비 사일일이라는 제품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인 펌프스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은 정말 오래오래 신을 수 있기 때문에 발이 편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진짜 자주 신었는데요. 아무리 많이 걸었던 날에도 발이 하나도 안 아팠어요. 구두 뒷부분에 부드러운 양가죽이 덧대어져 있어서 뒤꿈치가 까질 염려가 없었고요. 인솔은 운동화에 들어가는 폴리우레탄 소재를 써서 발바닥도 엄청 푹신푹신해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인 사일일입니다. 요거는 더비 신발인데요. 슬랙스에 셔츠 입은 날 딱 매치해주면 너무 좋았고요. 또 청바지에 트위드 자켓 입은 날도 매치해주니까 너무 잘 어울렸어요. 이 신발 제가 너무 자주 신어서 주름이 좀 졌는데 천연가죽이라 그런 거니 감안해주시고 디자인 설명을 드리자면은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이루어진 골프 스티치 라인과 가죽끈의 리본 포인트가 고급짐을 더해줘요. 이 신발도 뒷부분이 부드러운 양가죽으로 되어 있고 인솔이 폴리우레탄 소재라서 발이 엄청 편해요. 진짜 운동화급으로 착화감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세 번째 제품은 퀴나타 사일일이라는 제품인데요. 오늘 칼정장을 입는 날인데 조금 밋밋하다, 포인트 주고 싶다 할 때 딱 요 제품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심사위원, 평가위원 이런 프로페셔널해 보여야 하는 그런 자리에서 요 신발로 포인트를 줍니다. 이것도 제가 정장 입을 때 진짜 거의 매번 신어서 주름이 좀 졌습니다. 이 스틸레토의 슬림한 라인이 발을 날렵하게 보이게 해서 세련됨을 극대화시키고요. 이 X자 스트랩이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격식 있는 자리에 너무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푸밀라 사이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스트랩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소개팅 룩에 딱 미니스커트에 이 푸밀라 신어주면은 소개팅 성공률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 scrunchie strap이 포인트가 되고 square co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진짜 데이트룩에 너무 딱입니다. 트렐리스의 정말 자신감이 돋보였던 게 어, 내가 이 신발보다 더 발 편한 신발을 찾았다. 백 퍼센트 환불을 해준다고 하네요. 얼마나 그 편한 구두라는 거에 자신이 있었으면 이런 정책이 있을까요? 먼저 트렐리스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커스미 슈즈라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두를 온라인에서 살 때 이게 사이즈가 안 맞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되잖아요. 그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 커스미 슈즈만의 특별한 정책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이즈 걱정이 안 되도록 사이즈를 한 번에 두 개를 보내준다고 해요. 저희 둘 다 신어보고 나에게 더 맞는 신발 사이즈를 선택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커스미 슈즈에서 신규 가입을 하시면 삼만 원 할인 쿠폰 드리고 있고요. 저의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차혜린 코드를 입력을 하면은 이만 원 할인 쿠폰을 더 드린다고 해요. 총 오만 원 할인을 해주는 겁니다. 저처럼 발이 편한 신발을 찾고 있었다. 이번 기회에 오만 원 할인 쿠폰 받아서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 트렐리스를 통해서 정말 발 편한 구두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친구랑 약속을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네이비 색상에 어깨 퍼프가 살짝 들어간 디자인을 입어줬고요. 플레어 치마, 화이트 플레어 치마. 이 신발을 매치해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죠? 이런 girlish한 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귀여워. 이렇게 입어주고 나갔다 올게요. 오늘은 세계 여성 발명대회 심사위원으로 위촉돼가지고 좀 칼정장을 입어줬습니다. 뒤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이렇게 끈을 묶어서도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입고 다녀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칼정장이다 보니까 조금 밋밋할 수도 있어서 저는 요 쿼니타 제품을 매치를 하려고 합니다. 이 발끝이 엄청 날렵해서 되게 세련된 커리어우먼 느낌이 나지 않나요?
아름다운 전주의 한 장 추억들로 가득 채울게. 컴온! 제가 세계 여성 발명대회 심사를 갔다 왔잖아요. 그 나라의 사정에 맞는 주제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인공지능을 이용하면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서 뭐 집 안에 있는 아이오티라던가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는 아이디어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페루 같은 경우에는 동물이 도난당하는 거를 방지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던가 콩의, 콩의 껍질을 어떻게 잘 벗겨서 콩의 상태를 판단하는 인공지능이라던가 화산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나니까 남부, 남미에서는 화산 활동을 감지하는 그런 인공지능 시스템이라던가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발명 아이디어가 조금 되게 신기했어요. 아무튼 그 가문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시험을 치든 이렇게 그런 루트가 아니고 가문 출신이어야지만 변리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좀 culture shock긴 했어. 에서 영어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정말 부유하지 않으면 일 어렵대요. 그러면 페루에 가면은 대부분의 국민들이 길거리에서 어, 마사지 받으세요, 마추픽추 가세요 이런 찌라시 뿌리면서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는다고 들었는데 영어 학원이 이십만 원이래요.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
아무튼 그래서 세계 각국의 문화에 기반한 특허 아이디어들을 심사를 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여기도 마지막이야. 위해서 우선 심사를 이용해서 특허 빨리 등록된 특허를 확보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중점적으로 하다 보니까 특허 포트폴리오가 조금 만 원이 나왔어요. 이 기술 문서들은 일반적인 텍스트에 비해서 정확성과 전문성이 굉장히 많이 요구되기 때문에 일단 일반적으로 기계 번역을 했을 때 오역이 굉장히 많이 났었어요. 예를 들어서 도면을 의미하는 피규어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에프아이지만 입력되기 때문에 뭐 무허가로 방지하는 제도 같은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바베큐장이네.
여기가 양평이기 때문에 운전을 오래 해야, 해야 돼서. 짜잔, 호텔 view가 너무 미쳤어. 한강 view예요, 한강 view. 너무 좋네요. 인천 영종도에 가고요. 볼보 차량을 시승해 볼 수 있는 Experience Day에 초대돼가지고 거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보가 좀 패밀리 카 느낌이잖아요. 아, 패밀리스러운 느낌으로 약간 아빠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섯 시간 장시간을 운전해도 운동화만큼 편한 신발이라서 이 신발을 신고 갈 겁니다. 전체 착샷은 이렇습니다. 짠. 진짜 발이 엄청 편해요. 거의 운동화 대신에 신어도 될 정도로. 그리고 슬랙스랑 셔츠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오 번 버튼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이거는 솥밥 같은 건 것 같고, 된장찌개, 스테이크, 대구구이, 전복장 되게 다채롭게 준비돼 있어요. 브이 식스티 씨씨라는 모델이고요. 안에를 보시면 베이지 시트 부분도 되게 넓게 빠져있다. 오, 오인승이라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대요.
엘씨 아니면 좀 궁금하신 것들 이런 것들 아리아 호출하시면서 이용해 보시면 돼요.
로꼬의 볼보 들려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리야, 볼보 시승하러 가자.
환영해요. 볼보와 함께 출발해봐요. 문버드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 문버드까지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인천.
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시동이 걸립니다. 그럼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핸들이 되게 부드럽다. 왜냐면 제 미니 쿠퍼는 진짜 핸들이 무겁거든요. 근데 진짜 부드러워요.
아, 더운데 고생 많으시다. 밖에서. 오늘 폭염주의보가 내려서 삼십사 도거든요? 이 엑셀감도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요. 미니는 엄청 딱딱한 느낌이거든요, 주행을 할 때. 그래서 핸들도 엄청 무겁고 엑셀하고 브레이크도 엄청 무겁게 밟히는데 이건 되게 가볍게 밟혀요. 이게 볼보 카페라고 써놨어요. 볼보 카페. 안녕하세요. 아, 네, 한 번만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을 운영 중인 김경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되고 나서는 어, 리사이클링하는 방법이 마땅치 않은데 그런 것들을 활용. 모양은 아마 쓰시면서 점점 자리 잡으실 거고 키링은 저쪽 앞쪽에서.
아, 이미 하나 만드셨네요.
<laughs> 그냥 더 먹고 싶어가지고 빠르게 만들었어요.
아, 그 빠르, 빠르신 분들은 두 개 하신 분들도 많으셔서 괜찮아요.
그래요.
너무 이렇게 촉촉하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는데 이미 하셔가지고.
<laughs> 이미 하나 만들었어. <laughs> 끝. 짜잔, 완성입니다. 그죠? 제가 두 번째 탈 차량입니다. 오, 이번엔 아내가 아이보리 시트네요. 뒷면도 보이고 엑스씨 사십이라는 모델이에요. 헐, 이 아이보리 내부가 찢었는데 완전? 아니, 너무 예쁘잖아, 아내가. 짱인데요? 이 차가 더 마음에 듭니다. 이 차로 주세요. <laughs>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저는 이 차로 주세요. 네, 엑스씨 사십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리아, 이거 말고 아까 틀던 거 계속 틀어줘.
안다에 말고 들려드릴게요.
아니! 가보자. 정신 차리고 가보자! 볼보 운전하다가 쿠퍼 하니까 진짜 핸들이 진짜 무겁다. 오, 쉽지 않은데? 아름다운 청춘의 축제다, 축제. 운전 여섯 시간을 견디게 한 트렐리스 신발입니다.